네, 안녕하세요. 정꼬마입니다. 오늘은요, 어제 전화 전, 장난전화로 사랑한다 말하는 게 다 친구 두 명이 다 실패되었기 때문에 저 친구한테 한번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제가 하기 전에 어, 좀 여러분들께 할 말이 있는데요. 바로 뭐냐면 구독 좀 해주세요. 네, 지금 어, 어, 이름을 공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부러 물음표 물음표를 했고요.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전화 받아야 돼. 받아라, 받아.
여보세요?
야, 나 너한테 할 말 있어.
왜? 뭔데?
나 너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.
야, 야,
사귀자, 나랑 같이.
야, 너 어디야? 내가 패러 간다.
<laughs> 야, 너 나랑 같이 사귀자.
야, 니 패러 간다. 니 어디야?
나 지금, 나 지금 널 위해서 프로포즈 장소를, 장소에 기다리고 있어.
니 어디야? 니 어디야? 죽여버릴 거야.
<laughs> 너희 집에 가면 촛불로 하트가 있을 거야.
<laughs> 죽여버릴 거야.
바이! 네, 어제는 실패했지만 오늘은 성공하였습니다. 네, 여기.